밴쿠버에 본사를 둔 한 혁신 제조업체 사장인 타샤 네이션사는 업체를 다른 주로 이전하는 것을 본격 고려하고 있습니다. 타샤가 운영하는 세븐 리더는 연어 등 생선 껍질과 임업 폐기물을 합성하여 신발용 피혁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광역 밴쿠버엔 공업용지가 별로 없어 공장을 늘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타샤는 이웃 알버타주로 공장을 이전할 것을 생각하고 있는 비슷한 처지의 다른 업체 사장들과 정보를 교환하고 있습니다. 알버타에서는 부지가 널려 있어 밴쿠버에서 지불하는 공장 임대료보다 더 적은 비용으로 시설을 살 수 있고 비즈니스 허가 절차도 2달에서 4달이면 충분하다고 타샤는 말합니다. BC주에서 그런 비즈니스를 시작하려면 환경평가 등으로 허가받는데 18개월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타샤는 회사를 밴쿠버에서 타주로 옮기는 것이 마음 아프지만 다른 방안이 없다고 말합니다. 지난해 9월 광역 밴쿠버 무역위원회는 심각한 산업용지 부족을 다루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밴쿠버의 산업용지 부족 상황이 위기 수준으로 심각하여 비용 증가와 일자리 및 수익 잠재력 상실에 한몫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밴쿠버의 산업용지 공실률은 북미에서 가장 낮은 1% 정도입니다. 밴쿠버 주민들은 살집을 못 찾아 어려움을 겪고 있고 제조업체 업주들은 공장 지을 땅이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캐나다 통계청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거의 7만 명의 BC주 주민들이 다른 주로 떠났고 이들 이주민들의 많은 수가 이웃 알버타주로 건너갔습니다. 밴쿠버에 살았던 폴라 스퍼는 곧 알버타 주민이 될 예정입니다. 남편 가족 문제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밴쿠버에선 먹고 살기 힘들어서입니다. 폴라는 렌트비 급등으로 지난 몇 년 동안 살던 집에서 쫓겨나다시피 했고 새로 이사간 집의 렌트비는 이전 집보다 60%나 더 비쌌습니다. 렌트비뿐만 아니라 주거 환경도 60% 더 악화되었습니다. 쥐와 곰팡이가 있고 불친절한 집주인이 있었다고 폴라는 말합니다. 게다가 알버타주는 지난 2022년부터 더 나은 보수와 낮은 생활비를 약속하면서 알버타로 오라는 Alberta is Calling 캠페인을 벌여왔습니다. 온화한 날씨와 아름다운 풍광으로 BC주로 살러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10여 년 만에 처음으로 다른 지방에서 BC주로 이주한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BC주에서 다른 지방으로 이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월 밴쿠버의 one bed 아파트의 평균 임대료는 2,683달러인데 비해 알버타주 에드먼턴의 아파트 one bed 평균 임대료는 절반인 1,305달러였습니다. 이웃하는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와 알버타주는 몇 가지 공통점을 보입니다. 두 주 모두 천연자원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알버타주는 석유가스와 농산물 비중이 크고 브리티시 콜롬비아는 삼림 어업에 기반하여 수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웃인 두 주는 상호 보완하는 관계입니다. BC 주민들은 알버타의 에너지와 알버타 비프, 카놀라 오일 같은 농산물을 이용하고 있고 알버타주는 BC의 목재, 수산물, 과일 등을 수입합니다. 두 주 모두 좋은 관광자원을 갖고 있어 왕래가 잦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인구 증가를 경험한 것도 공통점입니다. 그런데 두 주 사이에 서로 다른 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BC주지사 데이비드 에비와 알버타주지사 다니엘 스미스 모두 내년도 예산을 발표했는데 경제비전에서 큰 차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선 보수당이 이끄는 알버타주의 최신 재정 계획은 흑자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알버타주는 실제 전년에 이어 이번 회기에도 흑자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브리티시 콜롬비아의 신민주당 정부는 이번 가을 선거를 앞두고 포퓰리즘 성향을 드러내며 정부 예산의 규모와 범위를 확장하면서 전례 없는 연간 적자를 특징으로 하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프레이저 연구소는 최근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이 시작된 이후 지난해 2분기까지 3년 동안 BC주에서 창출된 신규 일자리의 94%가 공공부문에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러한 편향된 노동시장은 BC의 악화된 경영 환경의 한 신호입니다. 재정 전망을 들여다보면 BC주는 이번 회기부터 다음 회기까지 모두 280억 달러의 적자를 낼 계획인데 이는 지난 12년 동안 대부분 흑자를 낸 것과 현저한 차이가 있습니다. 알버타주의 경우 비록 올해 마감되는 이번 회계연도에 예상한 52억 달러의 흑자보다는 축소될 수 있지만 지속적인 예산 흑자 유지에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알버타주는 석유, 가스 등 에너지 로열티 수입이 주재정의 최대 4분의 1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알버타주의 재정은 국제유가에 많이 연동되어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정부의 예측보다 더 높게 거래되면 2024년 예산에 보전된 소규모 잉여금이 크게 증가하여 중기적으로 알버타주의 재정 상태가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이지만 세계 정세와 맞물려 예측 불허입니다. 이 때문에 그린에너지 육성 등 산업 다각화로 석유 가스 의존도를 줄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정부 지출로 눈을 돌려보면 두 주 모두 부분적으로 급증하는 인구 때문에 의료 및 주거 비용과 같은 분야에서 압박에 직면해 있지만 지출 억제라는 개념에서 BC보다는 알버타가 조금 더 자유롭습니다. BC 신민주당 정부는 올해부터 시작해 내년도에 끝나는 회기의 지출을 8% 늘릴 계획인데 비해 알버타 주에서는 그 수치의 약 절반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알버타주의 공공부문 부채는 GDP 대비 약 9.3%이며 향후 몇 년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는 반면 BC의 부채는 현재 GDP 대비 17.6%인데 2026년부터 27년까지 27.5%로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정부의 빚이 많다는 것은 언젠가 주민들이 부담해야 할 몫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전반적으로 두 주의 예산을 비교해보면 알버타가 향후 몇 년간 경제성장, 기업 투자, 임금 인상을 계속해서 이끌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알버타주는 낮은 세율과 낮은 부채 수준이라는 구조적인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버타주에는 판매세도 없고 사업소득세율도 낮습니다. 알버타의 사업소득세율이 8%인데 비해 BC의 경우는 12%입니다. 알버타 주민들은 이미 1인당 평균 GDP가 BC주에 비교되는 수치보다 거의 28,000달러 높은 수준을 누리고 있습니다. 알버타 주민들은 앞으로도 낮은 세금과 더 건강한 지방 재정의 혜택을 계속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때문에 브리티시 콜롬비아가 기울고 유입인구 증가로 알버타가 떠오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지 인구 유입 증가로 알버타의 최대 도시 캘거리와 주도인 에드먼톤의 집값과 렌트비가 최근 많이 올랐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캘거리의 경우 동서남북 모든 방향으로 대지가 널려 있고 신규 주택단지가 들어서고 있어 밴쿠버처럼 집 부족으로 인한 집값 상승이 장기적으로 일어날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두 주 모두 스타트업 육성과 기술기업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새로운 산업과 기업 유치 그리고 관련 고급 인력 확보가 두 주의 흥망성쇠를 결정하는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주가 예측하는 2046년 주민수는 BC가 790만 명, 알버타가 640만 명입니다. 어떻게 새로운 비즈니스나 산업을 유치하고 양질의 고용을 창출하느냐에 따라 두 주의 운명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알버타주가 이미 GDP와 1인당 GDP에서 BC주를 능가하고 있지만 격차를 더 늘리고 인구면에서도 추월할 수 있을지 귀추가 궁금해집니다. BC주에도 LNG 산업이 있습니다. 당장 세계 유가의 추이도 두 지방의 번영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